They say love is free, but it's more than you can see. It's a song, it's a melody, it's the beat of you and me.
안녕하세요. 마젠타TV 디자이너 권순복입니다. 오늘은 요사이 마젠타에서 시공하고 있는 현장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웅장한 외관만큼이나 내부는 어떨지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현장은 한창 페인트 시공 중이라 어수선하고 정신은 없지만 멋진 결과물 뒤에 진행되어가는 과정도 보여드리면 좋을 듯해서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프로젝트의 결과물은 늘 많은 분들의 수고스러움이 따르고 그 수고스러움이 결국 멋진 디테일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늘 과정에 많은 신경을 써야만 합니다. 요사이 여행이 자유롭진 않지만 프랑스 출장이나 여행 때마다 찾던 15세기부터 18세기에 이르는 샤토의 시대적 아름다움에 늘 감탄했었는데 다시 사진을 보니 빠른 시일 내에 갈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번 현장은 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 탁 트인 시야를 확보한 view 덕분에 이국적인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빌라입니다. 미국 센트럴파크 웨스트에 마돈나도 입주하려다 거절당했다는 더 산레모 코업이 있다면 서울에도 멋진 이곳 빌라가 있다고 해야 하나요? 아무튼 센트럴파크가 보이진 않지만 한강뷰를 자랑하는 멋진 조망권을 가지고 있는 아주 멋진 곳이랍니다. 6m가량의 높이 덕분에 몰딩의 웅장함이 배가 되었으며 거실 천장 등박스의 몰딩은 8개로 구성되어 압도적인 웅장함을 보여주고 특히 클라이언트 남편분께서 가장 마음에 들어 하셨던 디자인이기도 합니다. 거실 정면에 보이는 벽난로에는 에어프라이어를 시공하여 불꽃처럼 보이지만 습도 조절이 가능한 벽난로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번 현장엔 마젠타에서 제작한 몰딩을 시공한 첫 번째 집으로 저에게도 의미가 있는 집이기도 합니다. 거실과 안방, 메인은 바카라 샹들리에가 시공될 예정이고 크리스탈의 반짝임 덕분에 공간이 더욱 빛나리라고 생각합니다. 마젠타 몰딩은 프랑스 샤또나 귀족집에서 벽면에 많이 디자인해서 사용했던 랑브리를 마젠타만의 감성으로 디자인하여 마젠타 랑브리로 만들어 월에 장식했습니다. 디테일이 많다 보니 작업하는 분들께서도 매사에 조심스럽다고 하시고 심지어 매일 꿈에서 사포 문지르는 꿈을 꾸신다고 하시는 걸 보면 섬세한 작업인 건 확실한가 보네요. 시대를 거슬러 올라가 그 시대 프랑스 장인들도 분명 이런 과정을 거치지 않았을까요? 18세기에 찬란했던 로코코 스타일을 21세기인 오늘날에 그것도 프랑스가 아닌 서울에서 온갖 몰딩과 조각들과 씨름하고 있지만 아름다운 공간을 위해 오늘도 열심히 예쁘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완성되어가는 모습에 저 또한 행복한 하루이고 이 모습을 보고 있자니 파리 여행이 몹시 가고 싶어지네요. 안방은 로코코 시대의 아름다움을 가급적 그대로 표현하려고 했으며 마리 앙뚜아네트가 사랑했던 베르사유 별궁인 트리아농을 모티브로 하여 사랑스럽고도 feminine한 아름다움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이번 마젠타가 제작한 랑브리는 중앙에 M자를 새겨 넣어 마젠타만의 확실한 정체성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요사이 넷플릭스에서 핫한 1800년도의 시리즈물인 브리저튼 드라마를 유난히 좋아하시는 고객님의 취향에 맞게 디테일은 살리고 가구와 소품, 그림은 모던하게 스타일링할 계획입니다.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인 만큼 결과물의 만족도는 크리라고 봅니다. 마젠타 친구분들, 마지막 결과물이 기대되시죠? 저도 하루빨리 완성되어 고객님의 입주를 기다려봅니다.
계단을 따라 2층으로 올라가면 만나는 난간은 기존 유리를 철거하고 클래식한 목재는 수공으로 제작하여 설치하였습니다. 2층에서 바라보는 멋진 view와 아래로 펼쳐지는 몰딩들의 조화가 공간을 더욱 유니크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보여드린 공간은 현관을 지나 거실, 안방, 2층 복도였습니다. 테라스방과 아이방, 그리고 디테일한 요소들, 더 많은 공간은 다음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마젠타 공간을 예쁘게 만들어 주시기 위해 수고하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리얼한 현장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의견 많이 보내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